오늘 하리가 빨리 온다고 했는데 아직 안 왔네. 기다려야지. 랄랄랄라. 하리야 안녕? 응, 강림이 안녕? 너 오늘 진짜 예쁘다. 나 원래 예뻤는데? 그나저나 너는 평소 때보다 좀 아닌 것 같아. 음, 피부도 칙칙하고 말이야. 뭐, 뭐라고? 너희 집에 혹시 무슨 일 있니? 이렇게 관리를 못해서야. 어, 이제 관리 좀 할게. 몰랐어. 팩 좀 해야지. 그래, 관리 좀 해. 자기 관리를 잘하는 남자가 좋은 거야. 하리야, 같이 앉자. 내가 더 관리를 열심히 할게. 싫은데? 내 옆에는 리온이가 앉을 거야. 뭐, 왜, 왜 그래? 나 항상 너 옆에 앉았었잖아. 너랑 맨날 앉으니까 지겨워. 저리로 가줄래? 나 리온이랑 앉고 싶어. 어, 알았어. 오늘 하리가 이상하네. 얘들아, 안녕? 응, 가은아, 안녕? 하리야, 안녕? 안녕 못해. 왜, 무슨 일 있어? 아, 그냥 짜증나는 일이 있어서. 아, 왜, 무슨 일인데 나한테 얘기해봐. 내가 왜 너한테 얘기해야 되니? 우린 친한 사이니까 서로 비밀 없이 얘기하기로 했잖아. 내가 언제부터 너랑 친했는데? 하리야, 왜, 왜 그래? 우리 정말 친하잖아. 친한 척 하지 말래? 하리야. 하리 오늘 이상하다. 내가 뭐 이상하다고 그런 거야? 롤롤롤롤. 아, 리온아 안녕? 어, 어, 하리 안녕? 리온아, 내 옆에 앉아. 여기 자리 비었어. 나 사실 너를 짝사랑하고 있었어. 내 마음 좀 받아줘. 뭐라고? 넌 강림이 좋아하잖아. 아니야, 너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강림이를 이용한 거야. 어, 하리야, 하리야, 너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너 나 좋아한 거 아니었어? 내가 왜 너를 좋아해? 리온이 마음을 뺏으려고 좋아한 척 한 거거든? 하리야, 오늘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하리야, 강림이랑 같이 앉아. 싫어. 난 너랑 같이 앉고 싶단 말이야. 내 옆에 빨리 앉아줘. 어떡하지? 아, 난감해. 알았어. 응, 응, 응. 어? 뭐야? 왜 리온이 오빠가 하리 언니 옆에 앉아 있는 거지? 하리 언니, 그 자리 좀 비켜줄래? 난 리온이 오빠랑 같이 앉고 싶은데. 내가 왜 비켜줘야 돼? 너가 다른 데 앉아.
언니, 나 리온이 오빠 좋아하는 거 알잖아. 그래서 어떡해라고. 저, 하리 언니, 나의 사랑을 지켜준다고 했잖아. 자리 좀 비켜줘. 싫은데? 나도 리온이 좋아하거든. 그래서 비켜줄 수가 없어. 너가 다른 자리에 앉아. 어떻게 하리 언니가 그럴 수가 있지? 용서할 수 없어. 저리 가줄래? 이, 나빠. 빨리 들어와. 왜 집에 가려고 하니? 하리야, 왜? 강림이가 집에 가려고 하잖아. 잡아봐. 내가 왜 잡아야 되는데? 어이, 둘이 싸웠어? 왜 그래? 싸우긴 누가 싸웠다고 그래. 그러고 보니 김현우, 너 얼굴. 내 얼굴이 왜? <laughs> 죽은 개 같고 햄버거의 깨 같아. 구하리, 나 놀리는 거야? 그렇게 놀리지 마. 현우야, 참아. 어, 너무 화가 나는데 어떻게 참아? 참아, 내가 사과할게. 미안해. 가은아. 야, 이안, 넌 뱀파이어인데 왜 사람이랑 같이 수업 받는데 저리 가줄래? 야, 이안아, 너가 참아. 하리야, 왜 그래? 내가 틀린 말 했어? 내가 참는다. 이안아, 괜찮아? 응, 괜찮아. <laughs> 어, 구미호 털이 내 목에 걸렸나 봐. <laughs> 어, 나 비염 있는데 구미호랑 같이 수업 받아야 되는 거야. 야, 구하리, 너가 그렇게 생각하는 줄 몰랐네. 언니 참아. 오늘 하리 언니 이상해. 언니가 참아. 친구들 다 왔나요? 오늘도 수업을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귀신 퇴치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오늘 수업은 양갱이 선생님이 도움을 주실 거예요. 자, 이제 한 명씩 수업을 진행해볼까요? 예, 받아라! 제 칼을 받으세요. 어림도 없지, 꼬리 풍기다. 어, 안 되겠어. 이제 활로 공격해야겠어. 이야. 후후후, 이 정도는 피할 수 있지. <laughs> 그렇단 이번에 부적으로 중장인 나무 묶어라. 어, 묶였어. 어우, 강림군 대단해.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와, 정말 멋있다. 강림 오빠 최고. 뭐야, 유치하게 저 정도 가지고 왜 다들 요란 뜨는 거야. 하리야, 내 시력이 부족했구나. 구하리, 강림이한테 어서 사과를 해. 제가 뭘요? 사과할 거 없는데요. 사실대로 얘기했잖아요. 그러고 보니 선생님은 엄지손가락 같아요. 엄지손가락? 네, 엄지손가락처럼 굵고 짧아요. <laughs> 이등신이래요. 하리, 너 사람 외모 가지고 놀리면 안 되는 거야. 선생님은 도깨비잖아요. 하리야, 너 왜 그러노? 왜요? 어? 선생님도 이등신이다. <laughs> 도깨비들은 다 이등신인가 봐요. <laughs> 하리야, 너 오늘 좀 이상한데. 안 되겠다. 신비한 거울로 하리의 상태 좀 지켜봐야겠다. 신비한 거울아, 하리가 왜 저렇게 됐는지 보여줘. 하리가 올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삼십 분이나 기다렸는데. 지은아, 하리야, 너 왜 이렇게 늦었어? 내가 뭘 늦었다는 거야? 나 삼십 분 빨리 왔는데? 무슨 소리야? 삼십 분 늦게 왔잖아. 오잉? 열두 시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열두 시에 왔잖아. 뭐라고? 열한 시 삼십 분에 만나기로 한 거였잖아. 야, 너 기억력 없다? 아니야, 진짠데. 우리 열한 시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어. 나 기억력 되게 좋거든? 열두 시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어. 내가 착각했나? 우리 싸우지 말고 뭐하고 놀까? 어? 오늘 은지 집에 가기로 했잖아. 은지 생일 파티 하기로 했는데? 뭐? 오늘 은지 생일이었어? 너 왜 기억이 없지? 그래, 오늘 은지 생일 파티여서 만나기로 한 거였잖아. 왜 기억을 못하는 거야? 어, 그러고 보니 너 선물도 준비 안 했구나. 나 먼저 가 있을게. 은지 생일 선물 준비도 못했는데 어떡하지? 빨리 준비하러 가야겠다. 팅동팅동. 어? 누구지? 누구세요? 은지야, 나왔어. 생일 축하해. 어? 생일이라니. 누가 생일인데? 나 생일 아닌데? 뭐라고? 너 오늘 생일이라고 생일 파티 한다고 했는데? 누가 그런 말을 해? 나 생일 아니라니까? <laughs> 너무 재밌다. 오늘 만우절인데, 만우절인데. 뭐야, 구하리. 왜 거짓말한 건데? 만우절이라니까? 오늘은 거짓말해도 되는 날이잖아. 그래서 재밌게 놀려봤지. 하나도 재미없어. 왜 기분 풀어? 그러지 말고 우리 재밌게 놀자. 아, 구하리. 미안해, 미안해. 뭐하고 놀까? 우리 놀이터 가서 놀까? 그래, 그게 좋겠다. 그래. 저기 봐, 정훈이 있어. 우리 정훈이도 놀려줄까? 오늘 만우절이잖아. 어, 재밌겠다. 그럼 내가 한번 놀려볼게. 응, 알았어. 정훈아! 어, 하리야, 안녕. 너 여기 있으면 어떡해. 빨리 병원으로 가봐. 너희 엄마가 너를 찾다가 차에 치이셨어. 뭐, 뭐라고? 엄마! <laughs> 재밌다. 속내 속아. 하리야, 너 이번에는 좀 심한 장난 같아. 그래, 하리야. 정도가 지나쳤어. 너무 심한 장난이야. 그런가? 어, 내가 심하긴 심했어. 그치? 아, 어떡하지? 빨리 가서 사과해. 그래.
으하하하, 찾았다. 거짓말쟁이. 그래, 너로 정했어. 이제 시작해볼까?
오늘 너무 재밌었어. 만우절 맨날 있었으면 좋겠어. 어, 이제 피곤하네. 빨리 자야겠다. 아,
그래, 거짓말을 좋아해야 나의 마법이 통하지. <laughs> 진짜를 여기에 담고 가짜 거짓말 치는 인형을 꺼내서 진짜라 바꾸치기 하는 거지. <laughs> 나의 계획대로 다 돌아가는군. <laughs> 가짜 거짓말쟁이 인형아, 사람들을 혼란시켜라. 거짓말로 사람들을 세상을 모두 어지럽게 만드는 거야. <laughs> 거짓말쟁이 또 어딨나? <laughs>
아, 이렇게 된 거였나? 그럼 진짜 하리를 구해야 되겠네. 언니 진짜 너무해. 그래, 하리 너무했어. 나 진짜 화났다고. 내가 뭐 어떻게 했는데. 하리야. 끼끼끼, 나 너무 화가 난다고. 빨리 모두에게 사과해. 난 사과할 거 없거든. 너희들은 다 멍청이야. 얘들아, 진정해라. 선생님, 진정할 수가 없어요. 이 아이는 진짜 하리가 아니다. 가짜 인형이다. 회색 마스크, 너의 뜻대로 우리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 수 없을 거다. 너의 본 모습을 드러내라.
아, 들켜버렸네.
가짜랑 바꿔치기 한 우리 하리를 빨리 내놔라.
크크크, 내가 그리 쉽게 내놓을 것 같으냐. <laughs> 난 달아나면 되지.
어, 어떡하노. 달아나 버렸네. 우리 하리를 구해야 되는데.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기다려줄 수 있죠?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하리를 구하러 꼭 와줘야 돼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고요. 안녕.